일단 이번 웅덩이에서 마지막 매수를 오늘 딱 진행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웅덩이 매매법 레버리지 ETF 장기 투자자 디벨롭몽입니다. 오늘도 계좌 먼저 공개하고 시작합니다. 이번 조정장으로 인해 1억 밑으로 내려갔던 미국 직투 계좌는 이틀 연속 반등으로 인해 다시 1억 위로 올라온 모습을 볼 수 있죠. 현재 63% 수익률과 1억 1,200만원 수익으로 어느 정도 회복을 한 상황입니다. 또한 국내 계좌 역시 59% 수익률과 700만원 수익까지 회복한 모습을 볼 수 있죠. 여기에 두 번째 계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조정장으로 마이너스로 잠시 내려갔었는데 다시 회복한 두 번째 계좌 수익과 환차익, 여기에 비트코인 1,500만원 수익까지 다시 총 1억 8천만원 정도 수익으로 회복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번 조정장과 반등을 보면서 제가 왜 찰리 멍거의 명언을 그동안 지겹도록 공유드렸는지 이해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장기적으로 자산을 불리기 위해선 단기적으로 이런 조정장을 견뎌야 하며, 견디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웅줍이라는 기회로 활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또한 이런 조정과 하락에 대해 피터 린치는 이렇게 말했었죠. 주식시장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정기적인 손실, 좌절, 그리고 예측하기 어려운 사건을 받아들일 줄 압니다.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은 이런 사건으로 놀라지 않습니다. 라는 말을 해줬는데요. 이게 바로 투자의 성공 여부는 얼마나 오랫동안 세상의 비관론을 무시할 수 있는지에 달려있다 라는 명언과 연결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조정장과 반등을 통해 여러분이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대로 오르면 계좌 상승을 즐기면 되고, 만약 일시적인 반등 이후 다시 또 떨어지면 네, 웅줍으로 줍줍하는 오즐 웅줍 투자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어제 미국 증시를 살펴보면 반등 시그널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맵을 봐도 양극화 상승이 아닌 대체적으로 초록초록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다면 어제는 어떤 이유로 증시를 상승시켰는지 살펴볼 텐데요. 크게 두 가지 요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먼저 첫 번째 요인입니다. 바로 어제 미국 제조업 PMI가 발표되었는데요. 이게 지난달엔 51.9로 발표되었고 이번 달 역시 51을 예상하며 확장 국면을 예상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49.9로 발표가 되며 수축 국면으로 발표가 나온 겁니다. 이에 시장은 미국 경제 탄탄하다며 예상보다 안 좋을 수도 있겠는데? 그러면 인플레이션 재반등 우려도 좀 꺼지고 그렇게 되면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을 너무 축소시킨 건 아닐까? 라는 시장의 해석을 살펴볼 수 있고, 이에 국채금리는 어떻게 되죠? 네, 바로 급락하는 그래프를 볼 수 있습니다. 미국 경제가 강한 게 아니고 인플레이션 재반등이 펼쳐지지 않는다면 금리 인하가 생각보다 너무 늦춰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제가 이번 조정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바라보고 있는 것이 바로 국채금리와 달러 인덱스의 둔화라고 말씀드렸죠. 현재 국채금리는 4.6%에서 저항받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추가 상승이나 둔화를 이제 시작하게 될 텐데, 그렇다면 네, 금요일 PCE가 중요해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달러 인덱스는 소폭 둔화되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이 역시 금요일 PCE 발표에 따라 그리고 시장의 해석에 따라 추가 조정장이 시작되느냐 아니면 찐 반등인 것이냐, 이 부분이 결정될 수 있다는 것이죠. 찐 반등이든 일시적인 반등이든 일단 반등 시그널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저가가 많아지며 빨간색 그래프가 출몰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를 다시 회복하기 시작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웅덩이에서 줍줍했죠? 과거 빨간색 그래프를 보면 결국 장기적으로 바라보고 이 고통을 인내하며 웅줍했다면 너무나 좋은 자산 축적 기회였다는 것이죠. 또한 나스닥 일봉 차트를 보면 상승 추세 하단을 쭉 그어보면 기가 막히게 이 하단에서 지지된 모습을 볼 수 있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20일 이평선 밑에 있고, 더 나아가 대부분의 종목들이 50일 이평선 밑으로까지 내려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현재 RSI 과매도까지, 그리고 이는 일시적인 반등 또는 찐반등이 찾아왔던 자리라는 것을 우리가 과거 데이터를 보며 공부해 볼 수 있죠. 우리는 이런 자료들을 보고 공부하고 공통점을 찾아내어 지금이 일단 반등 타이밍일 가능성이 높다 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고 공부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여러분이 매일매일 꼭 봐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저는 오늘 멤버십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드리겠지만 일단 이번 웅덩이에서 마지막 매수를 오늘 딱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기서 찐반등으로 오르게 되면 이제 5절 구간에 돌입하게 되는 것이고, 일시적인 반등 이후 다시 추가적인 조정이 시작되면 다시 평단가를 낮추는 웅줍을 시작하게 될 겁니다. 현재 제가 줍줍하고 있는 두 번째 웅줍 계좌는 이번 조정장으로 잠시 마이너스로 내려갔지만 웅덩이에서 줍줍해서 평단가를 잘 만들어놨기 때문에 벌써 다시 플러스로 양전한 모습입니다. 이게 웅줍의 핵심이며 웅덩이에서도 어떻게 줍냐에 따라 여러분의 계좌가 더 빠르게 양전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 멤버십 혜택이죠. 웅덩이에서 더 빠르게 양전될 수 있게 언제 어떻게 매수하는지를 실시간 공유드리는 것 말이죠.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멤버십 가입 링크 기재해둘 테니 가입하셔서 텔레그램 입장해주시면 오늘 진행하는 마지막 웅줍 기회 함께 잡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제가 오늘 마지막 매수를 한다고 해서 찐반등이 나온다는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일시적인 반등일 것인가 아니면 찐반등일 것인가, 이 부분은 투자자가 맞출 수 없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을 마지막으로 웅줍하고 이대로 찐반등으로 오르게 되면 다시 계좌 상승을 즐기는 것이고, 만약 다시 작년 8월 조정장처럼 조정이 다시 시작된다면 그때 다시 멈췄던 웅줍을 진행하는 겁니다. 이게 오질웅줍 투자의 장점이죠. 또한 당연히 지금 반등하는 것 같아서 지금 딱 몰빵 매수 들어가고 싶겠지만, 만약 하락장의 초입이거나 작년 8월 조정장처럼 조정장의 초입 구간이라면 그 이후 2개월 동안 손가락만 빨아야겠죠. 그래서 현금 비중을 꼭 하나의 종목이라는 생각으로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겁니다. 여기서 찐반등이 일어나더라도 현금 비중은 꼭 필수로 들고 있어야 하는 겁니다. 지금 당장 이걸 다 매수해서 조금 더 얻는 수익과 하락장이 찾아오거나 조정장이 더 깊어졌을 때 리스크를 막고 더 좋은 기회를 얻기 위한 기회비용, 안전마진을 비교해보면 항상 현금 비중은 수익을 좀 덜 먹더라도 우리가 꼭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겁니다.
성공한 투자자들 모두 항상 현금을 쓰레기라고 부르면서도 그럼에도 자신의 소중한 돈을 지키기 위해 웅덩이 기회를 잡기 위해 모두 현금 비중을 꼭 가지고 있다는 점, 이 부분은 여러분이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작년 8월에도 동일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시적인 반등을 보고 이제 주식시장으로 돌아가도 되겠다, 안전하겠다고 느끼기 시작한 순간이었죠. 그러나 그 이후 더 하락하기 시작했고 10월까지 조정장은 지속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금 비중을 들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다만 우리는 오를 땐 계좌 상승을 즐기고 웅덩이에서 줍줍하는 오줄웅줍 투자자죠. 오줄웅줍 투자의 핵심은 결국 우리가 투자하는 자산은 우상향하는 자산이기 때문에 오르면 계좌 상승을 즐기니까 좋고, 만약 더 떨어지면 싼 가격에 수량을 늘리고 평단가를 낮추니까 좋은 겁니다. 또한 결국 현재 여러 상황들을 봤을 때 인플레이션 재반등이나 경기 침체만 아니라면 중장기적으로 강세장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죠. 저와 함께 현금 비중을 좀 가지고 있는 상태로 최대한 오래 계속 보유하면서 이런 웅덩이에서 수량을 늘려나가면 우리는 점점 자산이 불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제 시장이 끝나고 낙관론자마저 돌아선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있었죠. 다들 아실 테니 핵심만 공유드리면 현재 실적 발표 이후 로켓을 쏘며 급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핵심 내용을 살펴보면 솔직히 좋은 실적 발표는 아니었습니다. 예상보다 매출도 낮게 발표되었고 예상보다 EPS도 낮게 발표되었죠. 순이익은 무려 55%나 감소한 상황입니다. 이런 실적 발표라면, 그리고 현재 최악을 달리는 테슬라라면 누가 봐도 주가는 더 폭락해서 100달러를 향해 갔어야 했죠. 그러나 주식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움직인다는 겁니다. 이걸 통찰력으로 맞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오히려 돈을 더 잃는 구조라는 겁니다. 왜냐면 지금 2020년 코로나 이후 4년 만에 처음으로 분기 매출이 전년보다 감소했고, 심지어 분기 매출 감소 폭은 2012년 이후 12년 만에 최대치입니다. 최악 중에 최악을 달리고 있는데 주가는 오히려 10% 급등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주가는 왜 급등했나? 이 부분은 우리가 살펴봐야겠죠? 이미 최악 중에 최악을 다 반영했고 이미 최악을 달릴 것이라는 것은 시장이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시장의 예상과 다르게 저가 보급형 전기차 생산을 내년 초에 시작할 것이라는 발표를 해버린 겁니다. 이게 시장이 생각지 못한 부분이었고, 여기에 현재 테슬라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 로보택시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테슬라의 로보택시는 대여용 무인 자율주행차로 예상되는데 일론 머스크는 이에 대해 에어비앤비와 우버를 결합한 것과 같은 형태가 될 것이다 라는 로보택시에 대한 언급을 했죠. 여러분, 결국 우상향 자산에 대한 핵심은 비관론이 극에 달했을 때, 낙관론자마저 비관적으로 돌아설 때, 이럴 때 모아가는 게 좋은 선택이라는 생각입니다. 저는 소액 테슬라를 줍줍했다고 말씀드려왔는데요. 어제 실적 발표 급등으로 인해 바로 제 평단가까지 올라왔습니다. 전 일단은 좀 더 들고 가볼 계획입니다. 매도 계획은 아직 세우지 않았지만 매도하게 될 경우 멤버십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드리고 다음날 영상에서 바로 말씀드릴 테니 항상 제 영상 매일매일 챙겨보시면 분명히 여러분의 자산이 올라갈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제 실시간 매수와 매도 포지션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역시 5천만원대부터 멤버십 분들과 함께 웅집을 시작했으며 미국 주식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자산을 불리고 있습니다. 또한 제가 선정한 중요한 리포트와 제가 결제하고 보는 미국 주식 자료들, 비트코인 자료, 투자 자료 중 엑기스만 정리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그 어떤 곳보다 최고의 퀄리티라 자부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 들어오셔서 가입 버튼 누르고 가입해 주시거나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가입 링크 기재해 둘 테니 클릭하셔서 가입해 주시면 후회 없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